네, 우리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김유나입니다. 저는 에스투더블유 같이 좀 보도록 할 건데 오늘 또 주가가 내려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때요? 아니, 세력들 막 올리려고 물량 테스트 했다면서요. 이거 그냥 그대로 딱 나간 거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이건 거래량만 봐도 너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이 주가에서 지금 사고 싶은 개인이 어딨어. 팔고 싶어서 미쳐버리죠, 개인들이. 근데 이 와중에 어제 제가 물량 테스트한 증거 분봉으로 보여줬잖아요. 자, 분봉 보면은 어제 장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누가 미친 것 마냥 쓸어 담았어. 우리 개인들이 한날 한시에 잘 약속하고 9시 종 딱 치면은 매수 시작합시다 하고 담지 않는 이상 이렇게 흐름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드렸죠. 세력들이 돈을 써본 거예요. 한 이 정도 썼을 때 어느 정도 올릴 수 있나. 개인들 반응이 어떤 날을 본 거야. 자, 근데 오늘 왜 떨어졌어? 물량 테스트 했고 이제 디데이 잡아놓고 올릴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 개인들 봐봐요. 거래량이 지금 30만 주로 이제 세력이 더 이상 사주지 않고 테스트가 끝나다 보니까 지겨워서 또 나갔어요. 그래서 손절 물량이 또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니, 세력이 바보예요. 어제 여기서 사놓고 지금 밑에서 팔게? 아니, 심지어 어제 그러면은 정말 얘가 안 올라갈 것 같았으면은 우리 거래량 120만 주를 터트려놓고 오늘 왜 30만 주밖에 안 나갔어? 그쵸? 여기가 당연히 끝이 아니니까. 아무런 짓도 안 하고 있는데 우리 개인들이 혹시 혼자 치고받고 내리는 주가에 그냥 상심을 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뭐 걱정할 필요 없어요. 오늘 눌리면 의미 없다. 물론 마이너스 5% 짜증이 나긴 하지만 이거 매도 물량으로 치면은 15만 주예요. 오늘 거래량이 30만 주였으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구간은요, 쫄 필요가 없고 오히려 좀 준비를 하셔야 되는 그런 구간이에요. 어떤 준비? 추가 매수 준비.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를 끝냈으니까 긴장하고 타점 잡으셔야 된다. 이제 진짜 하락 끝 조정에 왔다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근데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뭔 물량 테스트가 뭐고 일정이 뭐고 얘가 왜 반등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왜냐면 저는 이 종목으로 모든 분들이 정말 이렇게만 대응했을 때 수익을 볼 자신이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오늘 영상이라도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길 바라는데, 제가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집중을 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제 말이 진짜 맞구나라는 것을 좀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30초 정도 먼저 인증 시간을 가질게요. 그동안은 제가 했던 말대로 어떻게 됐는지. 이제 하지 말아야 될 좀 두 가지가 있다. 대응 금지. 빠진다고 아니면 또 오른다고 추가 매수하거나 손절하시는 분들 하지 말라고 했죠. 어제 시작한 지, 영상 시작한 지 1분도 안 돼서 드렸던 말들이에요. 어때요? 봐봐. 얘 또 빠졌잖아. 그래서 지금이라도 좀 추가 매수를 할까 말까 고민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정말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될 것 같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대응만 똑바로 하잖아? 내가 지금 4만 원에 샀어요 하시는 분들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수익 극대화하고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왜? 얘는 가는 일정이 정해져 있는 상승 유통기한이 정해져 있는 애예요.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50%예요, 40%예요. 다 필요 없어. 대응만 똑바로 하면은 이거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막무가내로 이 정도 떨어졌으면 됐지 않을까? 지금 반등이 나오는데 나만 두고 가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뇌동매매에 대응하게 되면요, 세력들이 여러분들 당하라고 움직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 이것만 조심하라 했었고, 그쵸? 오늘 오히려 막 내 영상을 그동안에 봤던 분들은 또 떨어져서 오히려 기대감이 좀 있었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어차피 오를 종목이면은 그 전에 떨어지고 내가 최대한 싸게 사는 게 당연히 이득일 거니까. 자, 여러분들 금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금값이 얘 적정 가치가 뭐 예를 들어서 뭐 50만 원인데 갑자기 며칠 만에 이렇게 반토막이 났어요. 어때요? 기뻐요? 안 기뻐요? 근데 빠진 이유가 없고 얘가 반등할 게 너무 뻔해. 그럼 더 떨어지길 바라지 않을까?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SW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릴 건데 이제는 좀 긴장을 하셔야 된다. 왜냐면 일정이 가까워왔기 때문에. 자, 근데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니 도대체 뭔 일정이 있고 얘가 지금 주가 내 잔고는 깎이고 있는데 왜 떨어져야 기회가 되고 극대화를 할 수 있는지 이해가 안 가니까 당연히 짜증이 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내가 진짜 이 SW라는 종목을 잘못 샀어. 4만 원 꼭다리에서 샀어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 어차피 얘는 신고가 갈 수밖에 없는 일정을 그냥 타고난 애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 대응법은 명확하게 알고 있으셔야지만 이걸 제대로 구워 삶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SW 처음 찍었을 때 뭐라고 했죠? 자, 3일 연속 폭락, 상승 끝인가요? No, 세력 죽은 척 연기 중. 올려도 못 파는데 지금 뭐하러 올려? 그래서 지금 안 올릴 거라 말씀을 드렸고, 언제 올린다? 우리 일정에 맞춰서 이 X1에 맞춰서 여러분들께 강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설명을 드렸었고, 또 어제 또 이렇게 흔들리시는 분들 계실까봐 오늘 이제 떨어지면 미리 말씀드렸잖아. SW 우리 23시간 전 영상이에요. 진돗개 3호 발령, 인생 역전 가능, 세력들 이거 노리고 있었네요. 금요일, 월요일 여기까지 빠지고 수직 상승합니다. 오늘 빠질 거 미리 말씀드렸잖아. 얘는 지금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고 또 일정 맞춰서 우리 이번 달에 오를 수밖에 없는 일정도 너무 명확하게 있어요. 이제 며칠 안 남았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해야 돼? 긴장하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자, 근데 그동안에 제 영상 못 보신 분들은 무슨 생각에 뭔 개소리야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부터 마이너스 막 30%예요, 40%예요 하시는 분들이 왜 걱정할 필요가 없는지, 얘가 왜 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증거 제시하면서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물려있는 분들 영상 정말로 집중해 주시고요. 정말로 이 흐름이 다시금 상방으로 바뀌기 전에 지금 내가 여기 물려있어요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얘 신규 매수 노리고 있어 하시는 분들은 뭐 해야 돼?
우리 이제 저가 매수 준비하셔야 된다. 다음 주 이제 이번 주 금요일이죠. 자, 이번 주 금요일부터 연휴 끝나고부터는 긴장하고 매수할 준비하셔야 돼요. 나는 추가 매수 못하고 나 지금 몰빵 쳐서 매도해야 되는데요 하시는 분들도 고가 매도 타이밍도 같이 준비하셔야 돼요. 왜? 얘는 일정이 있는 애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가 지금 마이너스 30%건 진짜 잘못 사서 4만 원을 샀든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이거부터 인지하시고 얘가 지금부터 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대신 여러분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SW 일정은 간단합니다. 바로 보호예수예요. 자, 근데 나는 보호예수를 들어봤어요? 못 들어봤어요? 하여튼 어쨌든 간에 이제 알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어떻게 알고 있어? 얘가 나오면 급락을 하면서 안 좋은 거라고 알고 있어요. 반은 맞고 반은 틀렸어. 자, 우리 보호예수가 뭐냐면 말 그대로 투자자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입니다. 근데 몰라서 보호를 못 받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보호를 받기 위해서 만든 이제 제도예요. 자, 그런데 어떤 식으로 보호를 해주냐면은 우리 이제 세력들이 물량이 굉장히 많죠. 뭐 기관 투자자, 초기 투자자, 창업자, 그리고 뭐 기타 법인, 사모펀드, 막 그쵸? 이런 애들이 얘를 상장하고 나서 막 미친 듯이 산 게 아니잖아. 얘가 상장하기 전부터 얘를 비상장 주식일 때부터 모아왔던 애들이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얘네가 원하는 건 뭐예요? 이게 합법적으로 상장을 해서 빨리 내가 수익 실현을 하는 날만 기다렸던 애들이에요. 얘네는. 그쵸? 자, 근데 얘네들이 팔게 되면은 상장하자마자 그냥 싹 팔아버리면 어떻게 돼요? 미친 듯이 하한가가 나오겠죠. 물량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그쵸? 얘네들이 갖고 있는 게 70%, 80% 되잖아. 자, 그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뭔 죄야? 사자마자 이거 좋다 해서 샀는데 그냥 좋든 나쁘든 얘네가 팔아버리는 물량으로 얘가 진짜 막 점하한가 갈 수 이러고 하니까 나라에서 제도를 만든 거예요. 이제 보호예수라고. 자, 보호예수가 뭐냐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기관, 뭐 초기 투자자, 창업자, 뭐 기타 법인, 사모펀드, 기관, 연기금 막 이런 애들을 야, 너네는 너무 인간적으로 물량도 많고 우리 싸게 들고 있으니까 얘네 평균 단가 보면은 자지러지거든. 막 1,000원, 2,000원 이래요. 지금 팔면 뭐 곱하기 10배, 20배잖아. 인간적으로 너네는 너무 많은 물량을 그것도 너무 싸게 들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라? 날짜를 지정해서 일정 기간이 지났을 때마다 조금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팔아라 라고 한 게 바로 보호예수인 거예요. 자, 그래서 SW가 보호예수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봐야 돼. 자, 보게 되면요. STW 보호예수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나와 있죠? STW 주주 구성을 보게 되면은 보호예수 매도 금지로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뭐 신한캐피탈 외 16사부터 시작해서 기관 확약분, 그리고 최대 주주, 기타 주주, 임원진 막 해가지고 보호예수 기간이 기간별로 쫙 걸려 있죠. 자, 근데 평균 단가를 봐요. 보통은 1,000원에서 6,000원 사이로 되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야, 지금 팔아도 그냥 겁나 수익권이라는 말이야. 얘네가 팔고 싶을까 안 팔고 싶을까? 당연히 팔고 싶죠. 자, 그런데 지금 왜 떨어져요? 왜 떨어지냐니. 지금 우리 보호예수 물량으로 76%가 잠겨 있는데 얘네가 이거를 지금 올려도 어때? 이거 걸려있어서 팔 수가 없어. 언제까지? 상장 후 15일, 1개월, 3개월, 6개월, 12개월 막 이렇게 나눠 걸려있듯이 팔 수가 없어요. 즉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거 이 상장 후 1개월짜리 애들 물량 굉장히 많죠. 1개월짜리인데도 불구하고 3개월보다도 많고 12개월보다도 많아요. 24개월보다도 많아. 지금 보면은 상장 후 14%의 물량이 1개월 뒤에 풀리는 거예요. 이제 이거 매도할 준비하겠죠. 자, 얘네가 4만 원에 갔을 때도 못 팔았는데 지금 이렇게 내려가는 이 똥값에 팔고 싶을까? 야, 며칠 전까지만 해도 4만 원이었는데 얘가 27,800원이야. 팔고 싶을까? 안 팔고 싶죠. 기다린 만큼 더 올려서 파는 게 얘네 룰이에요. 국룰이야. 자, 그럼 날짜 계산 한번 해봅시다. 9월 19일날 상장했어. 1개월이면 언제예요? 10월 19일이에요. 한 12일 정도 남았는데 이때 맞춰서 지들이 팔 수 있는 날짜 맞춰서 기가 막히게 올릴 거예요. 자, 근데 이걸 그냥 말로만 듣고 아, 이게 진짜 오를까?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 거 저도 이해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매도했던 거 우리 종목 보여드릴게요. 한라캐스트 있죠? 자, 한라캐스트. 우리 방에서 9월 10일에 매수했던 종목이에요. 여기 날짜 나오죠? 9월 10일에 매수했던 종목이에요. 5,600원 부근에서 여기서 매수를 했단 말이야. 왜? 얘가 봐봐요. 8월 20일에 상장을 했잖아. 그리고 1개월짜리 물량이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 언제 터지는 게 정상이에요? 9월 20일 부근에 터지는 게 정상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이제 일정 매매로 들어갔고 어떻게 됐어? 9월 20일 가까이 와서 딱 정확하게 터져줬잖아. 자, 그래서 33% 수익 구간까지 잡힙니다. 국구 수익 감사요. 그러면서 물려있던 분들, 여기서 샀던 분들 어때요? 우리 정확하게 이날 팔아서 수익 깔끔하게 챙기고 마이너스였던 분들 오히려 수익권으로 빠져나왔다. 약간 서운한 게 뭐냐면 이렇게나 매수를 많이 해주셨는데 인증샷은 딱 하나 왔어. 이럴 때 약간 서운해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가 제가 이제 유튜브 구독자님을 많이 늘리려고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통방을 무료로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께도 신뢰를 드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영상을 찍고 인증하면서 정말로 내가 했던 행동들을 좀 보여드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이런 신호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적극 참여하면서 인증샷까지 있으면 당연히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저도 이제 SW에 대해서 한라캐스트 했던 것처럼 여러분들께 타점을 잡아드릴 건데 이제 이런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오케이, 얘 그러면은 9월 19일에 상장했으니까 10월 19일쯤에 팔면 되겠네. 그죠? 이렇게 하면 너무 쉬운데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SW 같이 이제 포함해서 신규 상장주 애들은요. 얘네가 하나의 페널티를 먹었잖아. 보호예수 애들이. 그죠? 그래서 하나의 쪼커 카드를 갖고 있어. 뭘 갖고 있어?
권리 공매도라는 것을 갖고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 얘네가 이제 팔 수 있는 날짜가 우리 이제 1개월 뒤면은 10월 19일이잖아. 이거보다 이거래일 앞당겨서 팔 수 있는 권리 공매도라는 제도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19일이면은 얘네가 원래는 20일부터 팔 수 있는 건데 이거래일 전이면 언제요? 16일부터 매도가 가능해요. 자, 그러면은 16일날 팔면 되겠네. 아니면 15일날 팔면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제3의 세력도 계산을 해야 됩니다. 자, 우리 보호매수 세력들이 뻔히 올리는 것을 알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이 공시를 우리만 볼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쵸? 자, 이렇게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도 계속 신저가까지 우리 직진했던 종목이 갑자기 여기서 또 미친 듯이 우리 사자마자 들어 올리기 시작했던 건 뭐예요? 보호매수 세력이 팔기 위해서야. 그래서 얘네가 이렇게 미친 듯이 들어 올린 건데 이 기회를 그냥 날려? 이 제3의 쩐주들을 당연히 이거 너무 구색이 땡기지 않겠어? 꾸미가 땡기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제3의 세력들은 얘네가 팔기 하루 이틀 전에 먼저 팔고 나가는 습성이 있어요. 왜냐면 보호매수 세력 물량이 나오면 하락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얘네보다 한 발 더 앞당겨서 판다고. 자, 그러면 우리가 하루 이틀 정도 더 생각을 해야 돼. 자, 우리 얘네가 19일날 상장했으니까 원래는 우리 이날부터 권리공매도를 할 수 있는데 하루 이틀 더 빨리 생각하면 언제예요? 13, 14, 15 안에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된다. 그 전에 추가 매수 가능하신 분들은 최대한 저점에서 추가 매수도 하셔야겠죠. 자, 근데 나는 이거를 안 해봐서 일정 매매도 어렵고 사실상 신규 상장주가 우리 기술적인 분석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 왜냐면은 얘네는 분봉 보면서 해야 되거든. 실시간으로. 세력들이 쳐 올릴 때 그리고 세력들이 매도를 할 때 실시간으로 파악해서 아, 얘네 이제 털고 나가는구나. 같이 매도하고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나도 이런 거 좀 실시간으로 좀 타점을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싹 다 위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우리 STW 혹은 뭐 S라고 남겨주세요. 자, 그럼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소통방 초대를 좀 도와드릴 거고 영상은 망했어요. 한라캐스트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날짜를 맞췄단 말이야. 봐봐요. 얘 1개월 전에 상장을 딱 했을 때 여기 급락하고 있을 때 이때도 말씀드렸어. 9월 4일 날 얘 일정 있고 반등할 수밖에 없다. 이미 여기서 비빌거리고 있을 때 영상을 찍었잖아. 그래서 이때도 똑같이 어떤 일정이길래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똑같이 보호매수 얘기했잖아. 자, 봐보세요. 보호매수. 이거 일정 보고 대응해야 된다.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종목이 얼마나 좋고 SW가 가치가 얼마고 뭐하는 기업이고 종토방 뒤지면서 막 열심히 분석하고 있지만 상관이 없어요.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 여기서 이 종목이 갑자기 한 이틀 동안 안 좋았다가 상황이 좋아져서 갑자기 올랐다가 또 나빠져서 떨어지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냥 철저하게 보호매수 애들이 지들이 팔기 전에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얘가 지금 죽어있다가 얘들이 팔 수 있는 시점이 오면 다시 미친 듯이 올라가기 시작을 할 겁니다. 지들도 똥값에 팔고 싶지 않기 때문에.
자, 근데 한라캐스트만 보면은 좀 믿음이 안 가나? 그럼 더즌 한번 볼게요. 자, 더즌이라는 종목 있죠? 인증할 게 많아서 너무 좋다. 자, 더즌이라는 종목도 우리 매매를 했었던 종목이에요. 자, 더즌 보면은, 자, 매수 타점이 어딨나. 자, 여기 보면은 우리 여기서 더즌, 급등 VI 발동, 수익 매도했던 종목이야. 밥 먹어서 배부른데 더 배부르네요. 더즌 버티기 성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3월 말에 상장해서 우리 4월 말에 기가 막히게 1개월짜리 한번 먹었죠. 자, 그리고 나서 또 먹었어. 어떻게 먹었어? 자, 얘가 3월 말에 상장을 했잖아. 그죠? 3월 말에 상장을 했으니까 6월 3개월짜리 물량 6월 말에 오르는 건 또 당연한 거였어요. 그래서 6월 말에 또 먹었어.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또 매수를 했어. 왜일까? 6개월짜리 물량 있잖아. 자, 보세요. 1개월짜리 한번 먹었고 3개월짜리 물량 또 먹었고 6개월짜리 기다려라 말씀드렸고 6개월짜리 물량 또 먹으려고 최근에 매수했잖아. 자, 과거 종목 공유 드렸었던 종목이고 수익 챙겼던 종목 재차 매수가 부근에서 수급 들어오고 있어서 추가적으로 종목 공유 드립니다. 언제 했어요? 9월 26일 날 샀어요. 9월 26일 날. 보호매수 세력이 아직 안 팔고 나갔기 때문에. 거래량이 팔 수가 없는 거래량이야. 이거는 개꿀 나이스 기회. 일정 맞춰서 그냥 먹을 수 있는 거잖아. SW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특히나 1개월짜리 물량 많죠? 3개월, 6개월짜리보다 더 많아. 그럼 언제 판을 키울까? 당연히 이번에 판을 키워요. 자, 그럼 반대로 생각해보면 어떻게 되냐고요? 얘가 일부러 올려서 1개월짜리 물량을 팔잖아. 근데 그만큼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으면 매도할 때 압력이 당연히 하방 압력이 클 수밖에 없겠죠. 즉 여러분이 날짜 못 맞추면 어떻게 된다? 자, 우리 더즌으로 예시 들게요. 더즌처럼 됩니다. 자, 여기서 보세요. 1개월짜리 올려서 팔아 먹었을 때 어떻게 됐어? 반토막 났지. 4,800원짜리가 2,000원 갔어요. 마찬가지로 3개월짜리도 마찬가지야. 여기서 6,800원 찍고 어떻게 됐어? 지금 4,000원 됐잖아. 이렇게 된다고. 다음 일정까지는 세력들이 지금 유통 물량의 70, 80% 갖고 있는데 올려줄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어차피 지들이 못 파는데 뭐하러 개인들 좋은 일을 시켜. 절대 안 올립니다. 그래서 제가 신규 상장주 특히나 6개월 안 된 애들은 이거 보고 대응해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근데 아직도 나는 이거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 어쩔 수가 없어요. 얘네가 이제 변동성이 크잖아. 항상 맨날 똑같은 날 대응을 해도 일정을 맞춰도 우리 신규 상장주는 변동성이 커요. 왜? 위아래 매물이 없으니까. 그냥 누가 사주면 쭉쭉쭉 올라가고 누가 팔면 쭉쭉쭉 내려가요. 물려있는 사람이 많으면 어떻게 돼? 수급이 들어가면 여기서 내 본전 기다리던 사람들이 매도 물량을 뱉으면서 쭉쭉쭉쭉 우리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하고 막힙니다. 자, 근데 신규 상장주 여기 물려봤자 며칠이나 물려있었어. 그죠? 그러다 보니까 올라가요. 계속 올라가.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들이 이 신고가에서 매도를 잘 하셔야 되고 신저가에서 최대한 추가 매수도 잘 하셔야 된다. 자, 그래서 이제 정말로 연휴 끝나고 날짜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긴장하고 추가 매수 하실 분들 추가 매수 잡고요. 추가 매수 못합니다 하시는 분들 긴장하고 고가 매도 날짜 잘 잡아야 되는데 혼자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싹 다 위 상단 변에 있는 번호로 SW 입력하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용 가입 없어요. 대신에 저도 제 유튜브 채널을 잘 되기 위해서 열심히 연휴에도 영상 찍고 소통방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 만큼 같이 잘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부에 있는 번호로 SW 남겨주시고 이렇게 방에 와서도 아까 전처럼 이렇게 좀 수익 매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이제 뭔가 영상에서 좀 보여드리는 게 있어야 되는데 내 매수가만 있고 매도가는 없으면 좀 그렇잖아. 이렇게 수익 났을 때 좀 인증해 주시면 굉장히 감사할 것 같다. 얘는 며칠 안 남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이 SW 수익으로 나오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고 연휴 안에 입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목요일날 일갈 초대 드릴 겁니다.